몸이 소원대로 좀 귀를 살려드리고 싶은데 <laughs> 잘 잘라드릴 수
네, 잘라주세요, 선생님.
좀 길게 자를게요.
음, 내가 내가 만든 푸, 나 포토 해줄게. 나 프렌치 토스트 진짜 잘 만들어.
프로소스트?
프렌 프렌치 토스트.
콘프로스트? 아, 방금 발음 세서 그랬던 거지.
응.
나 발음 세면 잘 안 들려.
어, 알았어. <laughs> 주의할게.
내가 좋아하는 생크림. 나는 생크림을 좋아해. 왜?
기분이 많이 좋아?
응.
어, 어, 그, 그러면 이해해 또.
네, 이 꼬라지가.
그럼 마스크 쓰고 불러요.
왜?
왜 집안에서 그걸 메고 다녀?
아니, 여기다 갖다 놓으려면 메고 갖다 놔야 되잖아.
진짜 골 때린다.
고든 램지에 또 온 허영 덩어리. 감사합니다.
알지? 거의 둔기 같다고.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놀라운데?
아니, 이게 뭐야?
아, 진짜 모자이크하기 싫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양 많아 보이잖아.
어.
근데 약간 스타벅스 그란데 정도 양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내가 그때 요만, 어, 얇아서, 응,
얇, 얇, 길어서 그런가? 얇고, 얇고 길면 별로.
마구니 잡혔어, 그냥. <laughs> 맛있지, 여기 쉐이크.
음. 아니, 쉐이크가 아니라 약간 딸기 주스 같아.
그치, 이거랑,
약간 딸기 과육이 엄청 많이 느껴지는데?
그치, 엄청.
아니, 근데 여긴 약간 다 양이 많아 보이는 그릇을 많이 쓰는 것 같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저 프라이 그릇도.
어. 나도 와, 많다 이랬는데 중간에 잘려있더라.
<laughs> 어, 맞아.
아니, 뭐 산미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깔끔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햄버거 먹고 입가심하기 좋은 맛? 커피 맛 물?
약간 원두가 이- 맛이 이상한데?
그지?
어.
아, 색깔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내 첫 후무스야.
아, 진짜?
어.
근데 여기가 다른 후무스보다 산미가 강해.
어때?
맛있는데?
근데 이 빵이 바빠서 그런지 좀
근데 원래 이렇게 약간 차갑게 만든 건가? 빵을?
아니 원래 굽는데 이게 좀 식은 것 같아. 좀 구워달라고 할까?
아니, 이거 만져봐. 이거, 이거 얼음장인데?
데워달라고 할까?
어. 돈만 있다면 매일 올 수 있어.
그럼.
어. 야, 여기는 이걸 시켜야 되네.
일반 감튀보다 훨씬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데? 근데 얘를 시킬 거면 콜라를 시켰어야 된다.
음, 콜라 하나 시켜 먹자, 같이.
얘도 달고 얘도 다니까 되게 다네.
아, 이게 달아서.
달, 달달이네.
나 이거 먹어.
이거 완전 육식버거다, 육식버거. 음. 사자 새끼인 나에게 딱 맞는 버거지. 으아. 음. 음. 와우. 궁금해. 램지를 만나면 물어보고 싶어. 네, 램지. 이 버거는 손으로 들고 먹으라고 만든 버거인가요? 하고.
햄버거는 손에 묻히면서 먹는 게 맛이야.
여기 미친 맛인 것 같아.
진짜, 진짜 근데 생각보다 안 자극적이야.
어.
어, 어, 이거
야, 여기만 다른 세상인데? 대박,
어, 엄청 많아, 언니.
대박, 대박. 어머, 짜오이고.
어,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오십팔만 원인 거야?
어. 그치, 여기 가격이 좀 사악하지.
버섯 같이 생긴 거. 아, 저 옆에 트리 같은 거 너무 귀엽다.
어? 어머, 너무 귀엽다, 저거. 저 버섯 너무 귀엽다. 와. 어머머머.
저기 뭐 전화기야. 너무 귀엽다.
대박. 여기 완전 거울존이네.
무슨 일이야?
나 이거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
근데 약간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
왜? 나 방금 찍었어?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언니 미술하는 여자 같아.
어쩜 좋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엽다고 알아? 죽겠다. 어?
어, 방금 좀 멋졌는데? 방금 좀 멋졌다.
어, 찍고 있어. 뭐야? 대박, 대박, 대박.
자리를 맡고 할까?
잘해. 어, 어, 어. 저, 저 돌아가자.
플레이트도 혀 모양이야. 너무 귀엽다.
이거 위치 다른 거 봐. 아, 이거
음, 귀여워.
너무 갔어.
이렇게?
응, 응. 그러고 이제 손, 그러고 이쪽 머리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봐. 어, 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라다라단딴딴딴딴딴 따라다라단딴딴딴딴 이거 왜 신기한데?
오, 나 김보경 피아노 깐 거 지금 약간 실감나기 시작했어.
따다단딴딴딴 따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다단딴 따단딴 따단딴.
원래 아시는 곡이라서 이렇게 더 이렇게 상상하기 쉬우신 건가요? 이렇게 피아노로 치는 음.
아니, 이거 멜로디만 읽으면 됩니다. <laughs> 그냥 읽, 읽, 읽어지잖아요?
오, 신기해요.
아니, 예, 음악에 이 정도 돈을 들였는데 <laughs> 요 정도는 당연하게 나와야 되는지 않나.
오. 또 받게 된 선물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저에게 과부당한 선물을 주시는지.
아, 제가 차 선물 좋아하기도 하고요.
자.
저 하나 가지고 한 달 버티는 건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따라라라따. <laughs> 또 약간 오마주 해야지.
어, 맞아야지, 그치.
야, 이전 편이랑 또 이렇게.
언니 또 네일이랑 지금 너무 잘, 똑 색깔이 똑같이 나온, 색깔이 똑같은데?
어머, 진짜네.
진, 진짜 예쁘지?
미쳤다. 아니,
그 색이 여기 이거 지금 핑크색 핑크색 맞췄거든, 내가?
아니, 미쳤다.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사주고 싶었던 차가 이 차인데 이게 대중적인 걸 먼저 선물해준 거야.
러시안 카니발? 와, 카라반?
응, 이게 다 홍, 이게 다 홍차 라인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다 향이 살짝 살짝씩 다른데 이거 괜찮다 그래서 이제 저건 냉차로 드시고 요거는 따뜻하게 우려서 이건 좀 부담 없이 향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좋을 차입니다.
어. 아, 아니, 미쳤다. 따뜻하게. <gasps> 미쳤다.
<laughs> 예쁘지?
아니,
되게 예쁘지 않아?
오.
그 언- 아, 카라.
카니발이 아니라 카라반.
진짜 예쁘지 않아?
어, 진짜 예쁘다.
틴 케이스가 예뻐.
응.
한 달 동안 잘 드시면서 기다리십시오.
그냥 아주 털어먹겠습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다혜씨.
안녕하세요.
네, 누구시죠?
저는 주연쌤의 제자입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이번에 대학에 들어가시죠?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 저 이거 찍어도 돼요?
어, 찍어.
인스타에 올려도 돼요?
어, 올려. 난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네.
코로나면 학교를 안 가잖아. 집에서 더 자습하면 될 거 아니야. 왜 성적이 떨어지는 거야? 나 정말 이해가 안 돼, 다혜야. 선생님은 <laughs> 이해가 잘 안 돼.
와, 너무 웃겨.
왜 성적이 떨어지는 거야? 왜?
지금 찍고 있어요?
어, 내가 듣고 있어.
이거 꼭 내보냈으면
왜 성적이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이거 꼭 내보냈으면 좋겠어.
<laughs> 야, 몰매 맞는 거 아니야?
딱 그 엠비티아이의 적격인 것 같아요.
코로나면 성적이 올라야 된다.
그치, 필요 없는 거 안 들으면 돼.
필요 없는 거 안 듣고 쓸 수 있는 시간 얼마나 많아. 그냥 애초에 일찍 일어나서 독- 독서실 가면 되잖아.
아, 이거 찐이야.
야, 나는 근데 지금은 그냥 독서실을 가도 되잖아. 그럼 그냥 독방에서 살아. 왜 나오는, 집에 왜 오는 거야, 집에? 독방에 있으면 되잖아, 그냥.
와, 근데 진심으로 코로나 시대 때 쌤한테 안 배고 너무 감사하다.
<laughs> 넌 그러면 죽었어.
어, 난 진짜 그럼 죽었을 것 같아.
너는.
이런 어향가지가 제격이지.